안녕하세요 여러분, 업TV의 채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종목 하나를 추천드릴 텐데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빨갛게 수놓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종목은 센트럴바이오인데요. 저도 찾을 때 정보가 없어서 꽤 고생한 아이예요. 저만 그런가요? 종목명 뒤에 바이오라는 단어가 붙으면 뭔가 생명과학이나 생화학 관련 분야인 것 같잖아요. 하지만 센트럴바이오는 플라스틱 창호 제조업을 영위하는 기업입니다. 센트럴바이오의 이전 사명은 중앙리빙테크였는데 2019년 5월에 센트럴바이오로 사명을 변경합니다. 왜 센트럴바이오로 사명을 변경했을까요? 아마도 2017년 주 넥스트바이오홀딩스와의 합병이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일단 센트럴바이오의 매출 구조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독보적인 PVC 압출 기술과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창호, 도어, 환경 프로덕트 등의 제품군에서 매출을 일으키고 있고, 내수 건축은 물론 중동, 아시아 등 세계 시장으로 꾸준하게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2021년 센트럴바이오를 주목해야 하는 이유는 올해 초반부터 건설 쪽 리포트가 꽤 많이 나왔거든요. 그도 그럴 것이 건설 쪽 수주가 다시 살아나고 있고 건설업계의 전망이 좋아지고 있어서라고 판단되는데, 그 중심에 스마트홈이라는 키워드가 있습니다. 사물 인터넷 기술을 활용한 첨단 샤시 제품과 스마트홈 디바이스 관련 제품을 통해 변화를 꾀하고 있는 동사의 수혜가 기대됩니다. 물론 스마트홈 관련 종목은 많은데요. 저번 영상에서도 언급했듯이 제가 종목을 찾을 때 눈여겨보는 게 꼴과 끼입니다. 올해는 꼴이 탄탄한 기업이나 덩치가 큰 종목들은 이미 너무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반등을 하는 게 힘들 수도 있다고 생각돼요. 그래서 시총이 작고 관여하는 시장도 작아서 대기업들이 쉽게 들어오지는 못하는데 기술력은 좋은 아이를 찾다가 센트럴바이오를 찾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차트를 한번 살펴볼까요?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는 차트인데요. 2021년 1월 6일에 52주 신고가를 한번 찍었습니다. 정말 대단한데요. 1월 6일에 도대체 무슨 뉴스가 나왔길래 신고가를 찍었는지 살펴봤더니 임시주주총회를 연다는 소식 외에는 특별한 뉴스는 없었어요. 신고가 찍은 후에 살짝 조정을 받고 있는 중인 것은 같지만 상승한 가격 폭에 비해서는 아직 그 조정의 깊이가 깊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저는 차트를 볼 때 거래량을 가장 주의 깊게 살피는데요. 최근 신고가를 찍을 즈음에 유의미하게 나온 매집봉들이 앞으로도 센트럴바이오를 눈여겨봐야 하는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매집봉은 차트 밑에 보면 빨간색, 파란색 막대 그래프가 있죠. 혼자 우두커니 길게 쭉 올라온 빨간색 막대 그래프를 매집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매집봉이 많은 종목을 여러분들도 앞으로 찾으셔야 합니다. 순환매가 빠르게 일어나고 있는 요즘 같은 시기에는 눈치 빠른 사람이 승자니까요. 다음 영상에서도 재미있고 매력적인 종목 찾아서 올 테니 저희 UPTV 구독 꾹 눌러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업티비의 채은이었습니다.